블랙 사파이어 맛 쿠키가 우리 말들을 엄청나게 부쉈어. 이제 얼마 안 남았어.
부서지고 싶지 않아. 어떻게 하지?
역시 소울잼이 반응하고 있어. 특히 친구들을 건드리면 더욱 거세지는군. 계속 몰아붙이면 무슨 일이 생길까? <laughs> 이제 네 가장 친한 친구의 이야기를 해볼까? 그래, 어리석게도 이 탑의 문턱에서 너를 떠난 그 쿠키 말이야.
세인트릴리 쿠키는 퓨어바닐라 쿠키를 떠난 게 아니야.
음? 그 쿠키는 지금 어디 있죠? 여기 없는데. 하, 그럼 떠난 거 아닌가요?
으이, 규칙 같은 건 모르겠고 그냥 블랙 사파이어 맛 쿠키를 혼내주고 싶어.
넌 그 애를 단 한 번도 막은 적 없었어. 조그맣고 어리석은 학생일 때에도, 걔가 지금처럼 널 떠날 때에도, 결국 그런 식으로 재회했을 때조차 제대로 막지 못했지.
빙빙 돌리지 말고 똑바로 말해. 뭘 묻고 싶은 거야?
<laughs> 요정왕국에서 너희들의 주장에 의하면 순수하고 온전한 그 애를 만났을 때에도 넌 단 한 번도 과거 이야기를 하거나 책임을 묻지 않았지. 그게 정말로 가장 옳은 일이라고 믿어? 걔도 그렇게 생각할까?
퓨어바닐라 쿠키의 말이 또 부서졌어. 이젠 우리밖에 안 남았어.
<laughs> 네 뒤에 숨어있는 소울잼이 떠는 건가? 아니면 네 그 나약한 마음이 두려워하는 소리인가? 자, 들어봐. 만약 네가 정말로 강했더라면 이 모든 게 꼬이지 않았겠지. 네가 걔보다 강해서 그 애의 의문에 대답할 수만 있었어도, 그 전투에서 어둠 마녀 쿠키를 이길 수 있을 만큼 강하기만 했어도, 지금 이 순간 나를 이기고 소울잼을 온전히 차지할 수만 있었어도 말이야. 안 그래? 네가 충분히 강하기만 했다면 말이야.
퓨어바닐라 쿠키가 약해서 문제인 것처럼 말하잖아.
그래, 그럴지도.
으아, 내 몸이 저절로 움직여졌어.
결국 진실이 단 하나의 옳은 것이라면 그 모든 경우의 수를 이겨낼 수 있는 가장 강한 힘이 곧 진실 아닐까.
그래, 어쩌면 전부 내 탓일지도.
진리의 쿠키랍시고 가짱게 굴다가 결국 침울해져선 옴짝달싹도 못하는 날파... 아니, 너조차 이렇게 손쉽게 굴복시킬 수 있는 나라면 내가 너의 그리고 모두의 진리겠지.
아까부터 계속 퓨어 바닐라 쿠키에게 답을 유도하고 있잖아.
거짓이 진실이 되고 진실이 거짓이 되는 세상이야말로 완벽하게 혼란스럽고 아름다울 거야. <laughs> 저 굳은 얼굴 좀 봐. <laughs> 헷갈려. 어려워. 그냥 내 말만 따라오면 돼. 이제 네가 거짓의 쿠키인 거야. 알겠어? 자, 이제 내 마지막 질문이다.
이 다음에도 퓨어 바닐라 쿠키가 못 움직이면 용감한 쿠키가 위험해.
후회해? 네 모든 선택과 진리의 쿠키가 됐던 것, 그리고 지금까지의 모든 여정, 전부 다 후회하지.
퓨어 바닐라 쿠키!
솔직히 대답하지 않으면 용기 빼곤 별 볼일 없는 네 친구가 네 눈앞에서 부서질 거야. 응? 뭐야?
후회하냐고? 이런 질문을 하다니 도대체 내게 무슨 답을 듣고 싶은 거야? 뭐가 초조해서?
뭐?
체스판의 구멍이!
그래, 네 말대로 이제 내가 거짓의 쿠키라면 거짓말쟁이에게 이런 일은 동전을 뒤집는 것만큼 쉽겠지? 게임의 규칙 따위 엎으면 그만이니까.
으아! 순식간에 킹 앞까지 왔어!
체크메이트.
이긴 건가? 이렇게 이겨도 되는 거야?
하, 제법이군요. 하지만 규칙 위반의 여부는 주최자이신 섀도우 밀크 쿠키님이. 섀도우 밀크 쿠키님?
제법인데 정말 예상도 못했어. 기껏해야 눈물 흘리면서 무릎 꿇고 용서라도 빌거나 신경질적으로 발악할 줄 알았는데 이런 식으로 내 뒤통수를 쳐. 진리의 쿠키가 정말로 약아 빠진 거짓말쟁이가 다 됐도다. 역시 넌 특별해. 재밌어. 아주 재밌어. 이 정도는 돼야 계속 가지고 놀 마음이 든다니까.
이겼지만 쉐도우 밀크 쿠키가 좋아하니까 기분이 나빠.
뭐야? 왜 쉐도우밀크 쿠키님이 아직도 저 바보들을 상대하고 계셔?
캔디 애플 맛 쿠키? 분명 우리가 혼쭐을 내줬는데?
재밌었지? 그치만 날 없앨 수 있는 건 쉐도우밀크 쿠키님 뿐이라고.
부른 지가 언젠데 이제 와.
쉐도우밀크 쿠키님을 뵈러 오는 거니까 좀 더 신경 써서 시럽을 뿌리느라. 그런데 저렇게 기뻐하시는 얼굴은 처음 봐. 왜지? 나한테 저렇게 웃어주신 적 없는데.
그렇게 무서운 표정 그만 지어줄래? 진짜 무섭거든. 하지만 쉐도우 밀크 쿠키님의 이런 반응은 그분을 모신 이래로 처음 보긴 해.